안녕하십니까, 고라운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량 카본 크랭크에서 굉장히 가격 대비 성능 여러가지로 우수하다고 정평이 나 있는 우리 사이브레이 카본 크랭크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듀라 크랭크를 빼내고 얼마나 경량이 되는지, 그리고 사이브레이 구성이 어떤지, 그리고 비비에 대한 구름성이라든지 뭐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먼저 크랭크암 그리고 체인링, 파워미터 구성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는 완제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엑스케이디 파워미터 이 세대가 장착이 되어 있고, 사이브레이 크랭크, 카본 크랭크랑 사이브레이 카본 체인링, 그리고 inner chainring은 카본은 아니에요. 이 outer chainring만 카본 제품이고, 이 톱날이 카본이냐 라고 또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이 톱날은 카본이 아닙니다. 요 앞부분에 판 있죠. 요 앞부분에 판이 통 카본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조금 더 가까이 가서 사이브레이 크랭크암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통 카본으로 이렇게 유디 얼룩덜룩한 그 카본의 패턴이 잘 드러나고 있죠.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도 좀 들고요. 이 두께감이 주는 이 무게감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있을 것 같은데 엄청 가볍습니다. 구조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스램 디유비 방식과 똑같은 크랭크암 구조고요. 장착이 팔 밀리미터 엘렌치로 그냥 돌려서 빼내고 장착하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디유비 방식이니까 비비 장착 호환되는 제품도 디유비 제품이면 똑같이 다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outer chainring이 카본으로 되어 있는데 이 질감이 이렇습니다. 소리가 거의 뭐 플라스틱이죠. 예. 카본의 소리가 이렇고, 여기 톱니는 금속으로, 그리고 판은 카본으로. 그래서 이게 살짝 때려보면 정말 이 경량 아이템이라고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소리가 들립니다. 자, non-drive side crank arm입니다. 크랭크암 구조 이 밀리미터 엘렌치로 유격을 조절할 수 있는 너트가 있고, 어디서 많이 봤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램 디유비하고 동일한 구조입니다. 오늘의 사이브레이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서 얼마만큼의 경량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자전거, 바로 제 자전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윌리어 필란테 아스타나 컬러고, 프레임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 그리고 듀라에이스 십이 단 전동 그룹셋 장착이 되어 있고, 특이사항이라고 한다면은 뒷변속기에는 트라이픽 big pulley 장착이 되어 있고, 비비는 세라믹 스피드 모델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부품이 뭔가 떨어지거나 일반적인 걸 썼는 게 아니고 정말 최고급에 준하는 그런 구성으로 갖춰 놓은 자전거의 무게인데, 지금 이 자전거의 무게는 육 점 오삼 이렇습니다.
자, 좀 더 가까이 가서 육 점 오삼 먼저 인증하고 쓰리디 프린트 short fit 안장이고요. 그 다음에 아스타나 라지 사이즈고 wheelset은 올타 오십 디스크, 그리고 타이어는 하이로드 이십오 씨, 그리고 스카이픽 티피유 튜브 장착했습니다. 요렇게 해서 지금 육 점 오삼 나오는데 다른 기타적인 뭐 부속품들은 하나도 장착되지 않은 오직 자전거 무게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자전거에다가 사이브레이 크랭크와 엑스케이디 파워미터, 그리고 카본 체인링, 그리고 사이브레이 비비까지 장착을 해서 얼마의 무게 경량이 나오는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사이브레이 크랭크 장착하고 자전거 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육 점 사육. 네, 지금 다른 구성은 똑같고 여기 이렇게 사이브레이 크랭크 바뀌었죠. 네, 육 점 사육, 육 점 오삼에서 육 점 사육 파워미터 포함인데 육 점 사육. 그러니까 경량이 확실히 됐고 페달까지 장착하면 이점이 확실히 있어 보이긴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알아볼 게 사이브레이 세라믹 비비의 구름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뭐 양호한 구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실제 이렇게 돌렸을 때는 그 느낌을 더 잘 느낄 수 있는데 안에 그리스가 많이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뭐 굉장히 양호한 구름성을 보이고 있고, 이 돌렸을 때 이질감은 정말 하나도 없어요. 정말 꽤 부드러운 그런 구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최상급 오십만 원 돈에 하나는 세라믹 스피드까지는 부족할 수도 있는데 가격 대비 충분히 훌륭한 구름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사이브레이 크랭크 한번 살펴봤습니다. 지금 듀라 에이스를 장착을 했는 거랑 비교를 해도 파워미터 포함해 가지고도 더 가볍게 무게가 나오니까, 만약에 내구동계가 울테그라다, 울테그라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사이브레이로 바꿨다 그러면 엄청난 경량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사용했던 그 구성이 뭐 세라믹 스피드, 듀라 에이스 뭐 완전 최상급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 사이브레이를 사용했을 때 무게 절감이 확실히 있었다. 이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괜찮은 이야기 좋은 거 있으면 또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안전한 라이딩 하십시오. 감사합니다.